야, 바로 셀카 박아, 이거는. 야, 이럴 때 셀카 박아야 돼. 왠지 알아? 제일 예쁜 날이니까.
응? <laughs> 오늘 암튼 나왔습니다.
내 폰 너한테 있어?
오, 그러네. 헤헤. 오. 갔다가 <laughs> 우리 제 눈에 미친 사람 같아.
아니, 원래 이렇게 해야지.
웃어봐. 응, 가야 돼? 우리는 가고 있쥬.
대해, 대해.
풍경을 잘 찍고 싶은데 옆에서 언니가 계속 노래 불러서. 응? 일단 가요.
어, 문 닫았다. 면허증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아닌 거 아니야? 다시 갑니다.
다 충원하네.
스벅에 왔습니다. 짜란. 언니가 아아 시키고 있어요.
야야야야. 여기 이거지.
이거를 입니다. 들어갑시다. <laughs> 다 브이로거들. 짠. 오.
폰을 써서.
무료 쿠폰. 우리는 여기서 하면 돼. 따라오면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펼쳐집죠.
그 공항에서 받았던 쿠폰 사용해서 오시면 이렇게 줍니다. 리프트랑 케이블카 똑같은 티켓이래요.
어쩔? 어? 욕하면 안 돼. 교육방송이야, 이거.
아, 한 명씩 타네?
아, 나 무서운데.
찍어주자.
미쳐버리겠다.
여기 잘 들고 타?
언니 앞에 타. 너무 무서워. 올라간 언니 찍어야 돼.
왜? 너무 무서워?
나 이런 공포증 있잖아.
아니, 좀.
이게 나 저 왼쪽 거 타고 싶었다고. <laughs> 즐거운 경험이야.
아, 이거 타. 왼쪽은 재미없잖아.
스릴 만점이겠다. 안전벨트조차 없어. 레전드. 어? 뭐라고? 언니. 그래도 이제 무서움을 지나서 다 왔습니다. 정착지에. 와, 진짜 손도 후들거리고 <laughs> 너무 무서워. 그래도 이쁘다. 진짜 이뻤어요. 짠. 와. 이제 오면 여기 화장실이랑 이런 게 있어. 아, 이게 원래 리프트 타는 데였구나. 마트인가?
근데 영상 찍어주고 싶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그러다 이거 4개 걸려.
어떻게 된 거지?
야, 540m 봐야 된대.
아, 540이면 뭐. 그래도 리프트 타고 다 걸어왔어. 아, 여기 보이네. 와, 힘들어.
보이시나요, 여러분?
안 보여요.
마쓰야마 성이 보입니다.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지?
모르겠어. 겉에서 보는데 입장료도 있긴 있던데?
오바야? 아, 그래?
한 바퀴 도는 둘레길인가 봐.
아.
아, 이렇게.
아, 대박인데?
잘 안 보이긴 한다.
도착!
와. 마쓰야마.
아, 예쁘다. 와.
야, 됐다. 여기서 봐. 내가 가르쳐줄게. 그냥 인사만 해. 인사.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짠짠! 쉬다. 리프트.
加藤嘉明公がこの城下町を松山と名付けた昔より、今では人口約51万人の都市として発展しております。正面左手の山麓には日本最古の歴史を持つといわれる道後温泉がございます。伊予の湯や煮立つのや昔15万石の。
이런 자판기는 처음 봤는데? 우와.
야, 사과통으로 자판기?
이건 뭐? 나왔어?
응.
언니 꺼내봐.
잠깐만.
내가 꺼. 응? 맞고? 얼굴 조금.
사과.
안 꺼. 왜 안 꺼?
야, 우리.
뭘까? 어. 우와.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여기다가 해먹어.
그래? 근데 나 이 브릴레 먹고 싶은데?
지금?
나 아니, 나 저녁에.
저녁 먹어.
이 새끼겠지? 이거 진짜 맛있고, 이거.
야, 이거 먹어. 우리 이거에 너무 해서 먹을래?
얘도 맛있댔지?
위에다 계란이랑 고기 차슈해서 좋은 것 같아.
이게 치즈케이크, 아, 그거 좋아하는 건데? 언니, 이따 살 거다. 이거랑 이거. 봐봐. 아.
어, 뭐야? 우리가 꾸민 거 하나도 안 나왔네?
엥?
네, 가차샵으로 갈 겁니다. 어머, 애기 너무 귀엽다.
와, 얘 짱구다.
아이브 NCT 대박.
아, 이거 거의? 헬로키티 나왔으면 좋겠지.
이거?
응. 응?
뭐야? 빨간데? 어? 빨간데? 빨간데? 잠깐만.
바로 가. 난 이거 못 기다려.
빨간데?
아, 괜찮아. 마음에 귀여워. 이거 버리는 데 없나? 빨리 해.
과연? 키티야? 미쳤다. 진짜 키티야? <laughs> 아, 미쳤다.
대박아, 너무 좋아.
와, 진짜 키티 나왔어? 와, 뒤에 봐봐. 뒤에 보여줘봐.
스시. 야, 이게 3,000원도 안 합니다.
와, 미쳤다.
한국 가면 7,000원 할 거에서 3,000원에서.
응, 축하, 축하. <laughs>
네. 오른쪽으로 돌려.
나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어? 노란색 곰이 나왔네? 어? 노란색이네.
하얀색이야.
어. 괜찮네.
하하하하.
어, 나 빼.
어, 괜찮아. 이것도 내가 붙이는 건가 봐.
괜찮네. 버스 손잡이. 볼품없긴 한데.
아, 괜찮아.
힘내세요.
응, 네.
포차코 갖고 싶었는데, 자기 나도.
봐봐.
리얼. 리얼 포차코야.
근데 이거 진짜 생선 귀엽다.
왜냐면 내가 종류별로 두고 싶거든, 애들을.
응, 와, 진짜 귀엽다.
난 애들을 편견 없이 사랑해주니까.
보통 언니 안 그러는데.
그렇긴 하다. 근데 포차코다.
진짜 포차코?
나 오늘, 그니까, 나 오늘 왜 이렇게, 나 오늘 운 몰빵이야.
연어다. 미쳤다. 너무 귀여워. 어. 와, 봐봐.
세트, 세트.
와, 진짜 귀엽다. 걔네 진짜 귀엽다.
인형.
도전. 저는 노랑 아니면 근데 얘네 다 귀여워서 다 나왔으면 좋겠어.
이것도 귀엽다. 노랑이.
하얀색 빼고.
어? 왜?
그냥. 노란색 나왔으면 좋겠어. 초록이나. 제발.
어? 분홍이다. 분홍이니까 분홍 아닐까?
응, 그런 거 같아.
어? 걔 그거였다. <gasps> 귀여워.
미쳤다.
노랑이 나왔네. 딱 원하는 거.
오, 와, 내가 바라는 거 나왔어.
야, 우리 오늘 약간 운빨 지기는 날이다. 그 스타필드처럼.
어, 와. 진짜 대박. 와, 너무 좋아요. 예.
어.
그 뉴진스 공간이 진짜 큰데?
라이즈 없어?
모르겠어. 난 뉴진스가 최고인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짠첩밥.
안에 야채 있어?
없어. 먹을래?
먹어봐. 응. 베베 같은 거 먹으자고. 예.
크래커집도 있고. 끊으면 되겠다. 안에 맛있겠다. 오, 빽빽 나오네.
티켓, 티켓.
두 개.
응.
이게 두 개 나왔어요. 왕복이에요.
아, 왕복.
여기서 이제 왕복 승차권 들어가서 무조건 왕복으로 끊으셔야 돼요.
왜?
시원하다. 왜 거기가 티켓 판매소가 닫혀있을 수도 있어.
아, 그래. 좋아.
근데 BGM이 들어오는
참.
여기 앉아있다고 그러는데? 여기 앉을 수 있겠지?
있을 거야. 여기 있자. 왜냐면 기차가 빨리 오면 타야 되니까.
엄마 만났어.
어?
애기가 엄마 만났어.
아, 진짜?
어, 여기 사나 봐.
어, 귀엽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나 다시 안 줄게. 영상 보는 거 아니야? 야, 내 가방 좀. 내 가방 좀. 와우.
어.
2, 3, 4, 5, 6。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우와.
와, 우리 저기를 다 이제 걸어가거든.
예쁘다. 그래. 아, 진짜?
응.
그래서 먹읍시다.
오. 어, 이거 찍어야지.
폰이 맛이 가서 좀.
차도 많이 안 다니고 시골 말이니까 낮에 온 게 더 예뻤나.
그러니까. 어두우면 아무것도 안 보인대. 여기 가로등도 없잖아. 너무 어두워. 사람 있나? 없네. 안 보여, 핸드폰.
이게 맞아.
맞아? 이게 맞아? 가보자. 아, 에.
어? 그런가 봐. 근데 이게 센가치로인지는
왜 이렇게 써져 있어, 일본어로?
그니까 뭐지?
숲이 이쁘지 않아?
이쁘다. 왜 이렇게 정갈하게 깎였지?
네?
네?
생각지로 이로 이로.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저 안 잡고 싶어. 우와.
너무 더웠어요. 쉬고 있어요. 토마토, 토마토, 양배추 스르, 양배추 페인스기, 페인
나 네 부츠 좀 밟아도 돼 혹시?
아, 동영상이네. 근데 다리가 좀 킹받아. 엥? 안 보이네?
내가 이거를 찍어야 돼.
아, 뭐야, 이걸 찍으라는 거였어?
그런 거 같은데?
우리가 보이는 줄? 아, 이렇게 찍으라는 거였어?
그런 거 같아. 좀 벌레 있는 거 같아, 그죠?
응?
벌레 있는 거 같아?
이제 집으로 갑시다. 와, 나 진짜 너무 지쳤다.
아,
이제 백화점 갑니다. 동눈.
나 진짜 잤더니 괜찮은데?
어, 그래?
아,
어딨냐?
그냥 쭉 가야 된다고요.
더 걸어야 되는구나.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오, 빵이야. 좋아하는 사람. 네, 후지 그랜드 마쓰야마에 왔어요. 그냥 복합 쇼핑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 이마트 같은데?
GU가 있습니다. GU.
이마트 같아.
어쩌라고요?
어? 이것도 뭔가 커 보이는데? 뭐야, 이거 왼쪽에는? 드럭스토어 같은 느낌인데? 엥? 언제? 라멘 왔습니다. 콧구멍이 조금. 빨리. 이렇게 가라오게.
저는 어떤 라면집에 들어왔어요.
<laughs> 가라오게.
라면 먹으러 들어왔네.
만두 이미 다 먹었어.
후지 그랜드 마쓰야마에는
라멘. 맛있겠다. 해라.
더블 주니어잖아. 슈퍼 주니어가 아니라.
<laughs> 아, 그렇게 말했어?
응.
1도 못 들었어. 예.
따뜻한 거야, 따뜻한 거. 야, 싹 내려가.
뭔데? 메론 어딨어? 어? 뭐야, 이거야?
이건 뭐지?
아닌데, 이거 메론빵 스프레드 아닌데? 이게 메론빵 스프레드네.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이거 유명해. 한국에선 잘 못 사.
어? 진짜? 근데 3,000원밖에 안 하는 거야?
332. 3,000원. 딱 3,000원.
우와. 이거 유명하다 해서 골랐고, 이거는 위에는 퀴난빵 스프레드? 그 다음에 빵 위에 발라먹는 거라는데 먹어보겠습니다. Good. 하고니 준비성 철저하다. 오케이크 마뚜다 마뚜데스 마뚜데스 하다 유명할게.
야, 이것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야, 이거 들고 갈까, 그냥?
어? 언니 놓을 데 없다니까? 응.
시작. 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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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실.
아, 알았어, 알았어, 그만. 아니, 메론빵 보여줘, 메론빵.
아, wait, wait, wait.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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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킹, 퍼킹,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메론빵.
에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에.
뭔데?
와, 진짜 이 가격이 미쳤어. 999 만 원인 거잖아. 왜 이렇게 입맛을 사시는 거야?
아트걸.
이거는 뭐지?
언제까지 구경할 작정인지 도무지 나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녀. 한참을 구경 중인 사람이다.
야, 이거
또 무언가에 감탄하는 그녀.
봐.
음식만 보면 눈이 돌아간다.
178원이래.
행복의 나라로.
일본의
이것도 무인 키오스크.
여기지?
맞아. 어. 오. 열심히 동전을 플리 중인 그녀. 너무 귀엽다. 와. 와, 이런 거 귀엽다. 그죠? 아, 뭐야? 열어봅시다. 맛있어?
존나 맛있어.
욕하지 말라 했지?
존나 맛있어요.
응?
냠냠냠냠냠.
응?
가라. 다리가 아파서 갈 수가 있어서.
진짜. 안녕, 달아. 갈게. 저기 댄스 스튜디오도 있어요. 신기방기. 신기방기 뿡. 신기방기 뿡. <laughs> 콧구멍이 너무.
便利でお得なミキャンアプリ。ご利用はミキャンアプリを検索。
집에 갑니다. 뭐? 됐어. 가자. 무슨 포도 하이볼에 포도 아이스크림 넣은 포도 아이스크림 하이볼.
이거예요. 요거 사시면 돼요.
이야.
요거 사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거 치킨꼬치 회 메론팡
이런 빵인데?
어쩌고 메론팡. Unbelievable. 짠.
네. 짠.
짠. 아, 이거 젓가락 뭐야? 와. 최고.